시장마다 색다른 특색, 시장에서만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음식, 우리네 부모님을 닮은 삶의 표정으로 추억을 담고 있는 전통시장의 소소한 풍경입니다. 창업과 폐업을 반복하며 어려움을 겪기도 하지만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소상공인들. 자녀가 창업을 하겠다고 하면 떳떳이 가업을 물려주고 싶은 꿈. 오늘날을 살아가고 있는 소상공인들의 꿈입니다. 열심히 살면 성공할 수 있다는 진리를 실현하는 소상공인의 삶의 풍경에 골목골목 생기가 살아있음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는 전통시장의 풍경에 진솔하고 따뜻한 온기가 더해지는 행복한 정책 동행이 시작됩니다. 2006년 소상공인 육성을 목표로 설립된 소상공인진흥원. 소상공인의 창업과 경영개선 교육, 신사업 모델 개발, 컨설팅 등 다양한 사업을 펼치면서 550여만 소상공인들의 가슴을 뛰게 하였습니다. 지난 2011년에는 소상공인진흥원과 소상공인지원센터의 통합이라는 결실을 맺으며 현장 중심의 정책으로 한 발 더 다가갈 수 있었습니다. 지난 2005년 시장경영지원센터로 출발해 2010년에 새롭게 출범한 시장경영진흥원. 전국 1,300여 곳의 전통시장의 경영 선진화를 위해 상인교육, 점포 지도 등 다양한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또한 홍보 마케팅 지원과 온누리 상품권 발행, 문화관광형 시장 육성 등 전통시장의 활기를 불어넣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독립적으로 운영되던 두 기관이 더 큰 그림을 그리기 위해 통합 확대되었습니다. 전통시장과 소상공인 기관을 하나의 창구로 일원화해 지원책의 효율을 높이려는 정부의 의지가 표현된 결실입니다. 무엇보다 인력과 예산의 측면에서 효율적이고 현실적인 정책 집행이 가능해지게 됩니다.
두 진흥원이 하나의 공단으로 통합이 됐기 때문에 강력한 추진력을 갖고 이 전통시장과 소상공인이 잘 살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지원 사업을 추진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소상공인과 전통시장이 살아야 정부가 지향하는 국민 행복, 희망의 새 시대를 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공단의 출범에 기대가 큰 사람들이 바로 전통시장 상인과 소상공인입니다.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이 출범한다고 하니까 정말 소상공인들이 살맛나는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새롭게 탄생하는 공단에 많은 기대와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활기차고 살맛나는 시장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화이팅!
이제 소상공인과 전통시장에 대한 정책과 지원의 방향을 보다 큰 관점에서 살펴볼 수 있게 됐습니다. 소상공인과 전통시장을 지원하는 세계 일류 서비스 기관으로 국민으로부터 사랑받는 기관이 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행복한 소상공인과 활기찬 전통시장을 만들기 위한 아름다운 동행의 첫걸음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